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죽으시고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팔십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예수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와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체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홍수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시어 노아와 노아의 온 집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방주에 들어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노아의 가족뿐 아니라 짐승들도 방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홍수가 시작되고 온 지면에 물이 가득 찹니다. 이 긴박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단순히 홍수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과정을 통하여서 이 일이 준비되었는가, 이 사실 자체뿐 아니라 이 말씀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홍수를 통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홍수가 시작되기 직전의 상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노아는 그의 가족들과 짐승들을 방주로 인도합니다. 이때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 방주에 태웁니다. 이 장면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각종 짐승들의, 각종 짐승들이 아담의 앞에 지나가며 아담이 그들의 이름을 지어주었던 그 장면을 연상하게 합니다. 사람의 타락 이후에 온 세상을 다스리는 사명이 실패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이 긴박한 상황 속에서 다시 창조 때의 모습처럼 각 짐승들이 이 노아의 앞을 지나가서 방주를 타게 함으로써 창조 때의 모습을 연상하게끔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특히 여기에 주목할 것은 부정한 것 또한 방주에 타서 그들의 생명이 보존되었다는 겁니다. 온 세상의 타락은 인간의 범죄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죠. 인간의 범죄로 온 피조물도 함께 타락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상을 쓸어버리시지만, 그리고 범죄한 인간들을 쓸어버리셨지만 창조 때의 피조 세계를 온전히 보호하시기 위해서 부정한 짐승까지도 그들의 생명까지도 보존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단순히 부정한 짐승이 그들을 부정하기에 다 죽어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세상을 보존하시고 또한 회복하시는 것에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이제 홍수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제가 몇 가지 성경의 표현들을 하나씩 말씀드릴 테니까 그 표현들에 주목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십 절 말씀을 보면 칠 일 후 홍수가 땅에 덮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져 땅 속에 있는 물들이 위로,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서 위에 있는 물들이 아래로 쏟아집니다. 이십일 절 보시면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 죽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는다라고 말씀하고, 이십삼 절에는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다 죽었다라고 반복하고 있죠. 제가 강조해서 이 표현들을 골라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칠 일, 큰 깊음의 샘, 하늘에서 쏟아진 물, 땅에서 올라온 물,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 이 표현들 굉장히 익숙하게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올해가 시작되면서 창세기 일 장부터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죠. 바로 이 표현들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말씀하셨던 표현들이 여기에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주 노골적으로 모든 단어들을 한 번씩 한 번씩 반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창조하실 때 칠 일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물론 칠 일째는 안식하셨지만 안식은 곧 완성의 의미이기 때문에 칠 일 동안 창조하셨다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장 이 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 세상이 어떤 상태인지 어떤 상황인지를 묘사하는 말씀이죠. 물론 다들 잘 아시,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뭐 흑암이 있-, 원래 있었다, 또는 뭐 수면 중에 운행하신다고 하니까 물이 원래 있었나? 뭐 이런 말씀은 아닌 것은 아실 겁니다. 이 말씀은 아무런 의미와 목적도 없는, 어떠한 것도 없는 무질서한 상황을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목적이 없는 곳에서, 어떠한 질서가 없는 곳에서 하나님이 창조를 시작하셨다는 것을 창세기를 통해 말씀하셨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깊음, 이 깊음이란 말이 등장합니다. 칠 장에서 큰 깊음의 샘이 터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궁창을 창조하실 때 물들과 궁창을 어떻게 하셨냐면 궁창 위와 아래 물로 나누셨죠. 그래서 궁창을 만드시고 물은 궁창 위의 물과 아래 물로 나뉘어 질서가 생겼습니다. 근데 오늘 홍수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깊음의 샘, 궁창 아래에 있는 물이 궁창으로 쏟아져 올라옵니다. 또한 궁창 위에 있는 물, 하늘의 창이 열려서 궁창 위의 물이 궁창 아래로 쏟아집니다. 그러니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장면, 궁창과 물을 나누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서는 다시 합쳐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코에 생기를 불어 넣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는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모든 것이 죽었다라고 또한 표현하죠. 마지막으로 동물을 창조하시면서 각 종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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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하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합니다. 이것은 창세기 일 장에서 생물을 창조하실 때 각 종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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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하셨다는 말과 반복되고요. 또한 하늘의 새와 땅의 짐승과 사람 순으로 창조하셨는데 오늘 본문 칠 장 이십삼 절에서는 반대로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가 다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열하다 보니 뭐 약간 혼란스러우실 수 있겠지만 정리를 해보자면 이 말씀에서 홍수의 과정을 설명하며 홍수는 창조의 역행이라는 주제로 오늘 본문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창조의 순서가 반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창조 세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를 말씀하셨지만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홍수가 그 창조를 거슬러 가고 있다는 걸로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절망스러운가, 얼마나 심각한가를 오늘 홍수의 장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세계를 해체시킨 것이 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칠 장 이십삼 절을 잘 읽겠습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남은 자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남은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 방주의 문을 닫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 가운데 남은 자가 있다는 거죠. 노아와 가족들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각종 생물들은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을 받은 게 아닙니다. 내가 아니라 타자의 도움으로, 보호로 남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방주의 문을 직접 닫아서 이들을 보호하셨, 보호하셨으며 다시 방주를 직접 열어주심으로써 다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은 이 남은 자를 통하여서 회복을 시작하시기로 하셨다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시대의 남은 자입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선과 악을 구별하고 싶었고 이 기준을 내가 정하고 싶었고 내 욕망대로 살고 싶었던 우리는 절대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밖에서 구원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죄인 되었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우리뿐 아니라 모든 피조 세계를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래서 홍수를 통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역행하셨던 것처럼 다시 재창조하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이 무너진 세상 속에서 남은 자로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죄악된 세상에 회복을 시작하시는 그 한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우리가 바로 남은 자입니다. 우리가 남은 자, 성도로 살아가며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야 하고 이 땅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에 동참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다시 힘을 내어서 다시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고, 나 스스로는 나를 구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면 우리가 이 거룩을 지켜나가며 이 싸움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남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은혜를 주셨고 또한 이 타락한 세상 속에서 다시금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함께 감, 감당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라면 오늘 하루도 이 거룩을 위해 힘쓰게 하시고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부단히 애쓸 수 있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며 기도하시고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